나에게 어울리는 매력 찾기.
네, 이미지 컨설턴트 조미경 선생님께서 여러분에게 어울리는 매력 포인트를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흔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네, 이 말은 중년이 지나면 얼굴과 전체적인 분위기, 내가 살아온 태도와 마음가짐, 모든 습관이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그만큼 잘 가꾸고 관리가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중년의 나의 모습을 대해서 오늘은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삶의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작품에 대해서 오늘 강의는 이러한 소중한 나의 삶의 작품을 멋지고 빛나게 할 수 있도록 어울리는 그런 매력 찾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년의 내 모습은 내가 만든 내 삶의 작품이다. 어휴, 숙연해지네요.
책임져야겠다. 네. <laughs>
네, 우리가 처음 사람을 봤을 때 외모보다 먼저 느끼는 거는 그 사람의 풍기는 분위기와 이미지인데요. 엄진 씨, 예, 처음 만난 사람 볼 때 어떤 부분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시나요?
네. 예. 사실 얼굴 제일 먼저 보게 되잖아요. 이 얼굴을 본다는 거는 그 사람 이렇게 뭐 표정 같은 거를 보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그 사람의 분위기와 그 이미지를 보는데요. 전체적으로 우선 이제 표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이 저를 잠시만 보시게 되면 사람들은 윗니를 보면서 얘기하게 되면 굉장히 권위가 있어 보이고 그다음에 밝아 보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아랫니를 보면서 얘기하게 되면 되게 불친절해 보입니다. 무표정하거나 찡그린 얼굴을 보게 되면 괜히 기분이 안 좋은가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하지만 반면에 밝고 환하게 웃는 얼굴을 보게 되면 말을 하지 않아도 따뜻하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처럼 표정은 말보다는 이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좋은 이미지를 갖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면 부드럽고 밝은 표정을 짓는 것과 그다음에 또 대부분이 이제 중년이 지나다 보면 얼굴 근육이 자연스럽게 또 내려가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인상이 어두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윗니를 보이면서 눈으로 웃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연습하면 되나요?
가능합니다. 네.
예원아 웃어봐. 네. <laughs>
<laughs> 쉽지 않네요.
훈련과 연습으로 모두 가능합니다.
<laughs>
그래서 미소를 지어보면은 얼굴 근육이 올라가기 때문에 인상도 좋아지고 이미지도 밝아져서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얼굴 중 대부분이 사람은 누구나가 다 오른쪽과 왼쪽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비대칭이라는 거죠. 더 젊어 보이는 쪽이 있고 표정이 좋아 보이는 쪽이 있고요. 그다음에 얼굴이 더 커져 보이는 쪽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가 예, 눈밑이나 입꼬리가 좀 올라가는 쪽, 예, 그러한 쪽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좀 올라가는 쪽이 조금 더 내 얼굴이 밝아 보이겠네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진짜 사진을 찍으면은 왼쪽 얼굴이랑 오른쪽 얼굴 중에 더 잘 나오는 얼굴이 있더라고요. 저는 왼쪽 얼굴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요? 왼쪽 많이 보여주세요. <laughs>
네, 그래서 대부분이 이제 집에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보시게 되면 사진을 정면으로 찍고요. 아니면 이제 거울을 보고 나서 사실 이제 이렇게 오른쪽을 보이고 왼쪽을 보였을 때 이미지가 다 다릅니다. 예, 그래서 대부분이 내가 음식을 저작하는 이러한 저작의 그 습관에 따라서 또 한쪽으로만 주무신다거나 이러한 습관에 따라서 얼굴이 비대칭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매력적이고 표정이 좋은 쪽으로 우리가 가르마를 하게 되면 훨씬 더 그 분위기가 잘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분위기와 이미지를 결정하는 두 번째가 자세입니다. 앉아있는 분들께서도 대부분이 의자 끝에 쭉 힙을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자, 그다음에 아랫배에다 살짝 힘을 주시고요. 그다음에 주먹 하나 뒤에다 하고 나서 기대지 않고요. 네, 기대게 되면 대부분이 코어에 힘이 빠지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가 흐트러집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배에 힘을 주고 힘을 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깨가 뒤로 올라가는데 배에다 힘을 빼게 되면 전체적으로 약간
배에 힘 빠지지 않게.
맞아.
고개가 뒤로 올라가면서 뒤로 젖혀지면서 입꼬리는 내려가고요. 그다음에 눈꼬리도 내려가고 이마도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자세가 얼굴에도 영향을 미쳐요.
예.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좀 한 5년은 젊어 보이세요? <laughs> 네. 예.
자연스럽게 이제 서서 전체적으로 이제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요. 손끝이 살짝 보이게. 대부분이 보시게 되면 자세가 좋지 않는 분들은 한쪽 손이 엄지가 바깥으로 뻗쳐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그래서 내 손은 정면으로 엄지가 보여지는지 그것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어떠한 말투죠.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까지 했던 표정과 자세를 생각하면서 한번 지금 뭐 하세요? 예, 이렇게 하는 것과 지금 뭐 하세요?
네.
하는 것은 좀 다르죠. 예, 그래서 자세와 표정에 따라서 우리가 말투의 억양이나 그다음에 그러한 느낌도 뉘앙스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화나셨던 거 아니죠, 아까?
아.
화났다는 거 아닙니다. 네.
예.
그러니까 똑같은 문장인데도 내가 어떤 표정, 어떤 자세로 하느냐에 따라 뉘앙스가 확연히 달라지는
네. 네.
제가 막
다르죠.
맞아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 되잖아요. 자, 이렇게 이러면 더 좀 정말 생기 있고 젊어 보일 수 있는 거고.
네, 감정을 쏟아내는 말보다는 공감하는 말투가 듣는 이에게 훨씬 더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번째는 옷차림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옷차림이라고 하는 것은 비싼 옷이나 유행하는 스타일을 입으라는 것은 아니고요.
옷차림.
장소와 목적에 맞는 것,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나에게 잘 어울리는 옷을 입는 건데요.
중년이 지나면서 여성분들 나이 들면서 옷 입을 때 가장 신경 쓰이는 곳이 어디세요?
아니, 우리 엄마 생각해 보면은 최대한 이렇게 뱃살 가리는 옷 요런 거 찾게 되고 조금 좀 키 작은 거 보완하는 옷 요런 거 신경 쓰시던데.
네, 많은 중년 여성분들이 걱정하는 것은 갱년기 때문에 약간 살이 쪄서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고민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나에게 잘 어울리는 옷의 체형을 맞게 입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체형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대부분이 이제 우리가 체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대부분이 상체가 좀 발달한 체형이 있죠. 네, 한번 본인은 어디에 속하는지 보십시오.
음.
예, 그다음에 상체는 괜찮은데 일어서면은 약간 하체가 굉장히 풍만한, 예, 굉장히 통통한 체형이 있습니다. 삼각형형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예, 체형이 좀 더 있는 예, O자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상체가 발달한 사람들은 우리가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근육과 그다음에 살과 뼈 위에 우리가 옷을 얹히는 건데요. 특히 상체가 발달한 사람들은 근육이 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근육이 발달되어 있고 승모근이 위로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목이 짧아 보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전체적으로 스카프를 너무 위에까지 한다거나 그거보다는요, 살짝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게 일자로 여기다 매는 것보다는 뚝 떨어지게, 그다음에 I자 모양의 옷을 입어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일자로 이렇게 다 떨어지는.
네, 일자로 떨어지게요. 근육 위주이다 보니까 소재도 약간 쫀쫀한 소재가 잘 어울리고요. 너무 오버핏을 입게 되면 이게 다 살로 보입니다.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항상 핏감도 적절하게 핏감을 입어주시는 것이 상체 중심형의 사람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본인보다 넉넉하게 입으면 오히려 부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 딱 맞거나 좀 슬림하게 보이는 옷으로 이렇게 딱 맞는 옷으로.
핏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딱 맞게 입는 것이
음.
오.
중요합니다.
지금 역삼각형 체형을 가지신 모델분이 입은 옷을 보면 상체가 그렇게 도드라져 보이지 않으세요.
네.
예.
맞아요.
네, 아주 자연스럽게 세련돼 보여요.
네.
네, 그래서 대부분이 보시게 되면 역삼각형의 분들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앞이 보이게 해요. 목걸이를 많이 한다거나 부인 쪽이 좀 더 밝고 환하게 보였을 때 오히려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어.
그래서 목걸이를 너무 위에까지 하는 것보다는요, 약간 승모근까지 이 정도까지 살짝 전체적으로 좀 해주시는 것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목선이 시원하게 좀 보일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아, 이게 머플러를 내린 게 더 세련돼 보이는 거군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다음에 삼각형의 사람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이 하체가 발달되어 있는 형이죠.
네.
예, 그래서 근데 이분들의 그 얼굴, 몸의 특징들을 보게 되면 목이 되게 깁니다. 손목도 가늘고 발목도 가늡니다.
음.
하지만 하체가 발달되어 있는 형들이 많아서 전체적으로 A라인의 스커트를 입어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의외로 허리가 좀 가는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허리에 가는 전체적으로 그런 벨트를 좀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겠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그래서 바지라던가 스커트를 입었을 때 허리 배꼽 부위보다는 바로 위에 살짝 하이 웨이스트로 입었을 때가 훨씬 더 좋습니다.
아, 이게 좀 위로 가게. 제가 요게 허리 라인이면 이렇게 위로 가게.
네네. 하이 웨이스트를 입었을 때 거기가 가장 가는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곳에다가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가느다란 허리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아까 제일 들어간 이 허리 부분보다 좀 위에 올라가게 입는 거네요.
그쪽이 가장 가늘게 되어 있습니다.
삼각형 체형이신가 봐요, 선배님.
이러한 사람들의 체형이.
<laughs> 유난히 집중해서 들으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네, 그리고 대부분이 목이 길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저렇게 목에다가 딱 포인트를 하나 주는 것도 좋고요.
<laughs>
예, 그냥 목걸이를 하나만 하지 않고요.
아.
두세 개를 같이 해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몸이 큰 체형인 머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벌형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체형인 경우에는 체형 자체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다른 생각보다는요, 큰 프린트를 이용해서 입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체형이 작아 보입니다.
그래요.
재밌네. 말로만
네.
네.
들어도.
오, 옷으로도 이렇게 정말 체형이
<laughs> 네.
음.
발달해지는데 그러면은 요런 거 옷 말고도 좀 우리가 좀 더 젊어 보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옷을 입는 패션의 3요소는 우선은 컬러이고요. 어떠한 소재를 입을까, 어떠한 패턴을 입을까인데 나에게 어울리는 색깔을 알고 활용하는 것이 좋은 이미지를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울리는 컬러들은 피부가 좀 더 환해 보이고 얼굴이 생기가 있어 보이고 인상이 부드러워 보입니다. 반대로 맞지 않는 색을 사용하게 되면 얼굴이 칙칙해 보이고 피곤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울리는 색은 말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중요한 이미지 관리법인데요.
음.
지금 내가 좋아하는 색하고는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요즘 근데 이거 되게 많이들 하는 게 퍼스널 컬러라고 해서 막 자기한테 어울리는 색깔 많이들 찾는데 그거 쉽게 잘 못 찾거든요.
맞아요. 네. 어떻게 찾는 거예요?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내가 좋아하는 색이 아니라 이제 어울리는 색을 입게 하는 건데요. 한번 직접 우리도 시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어울리는 컬러가 있었습니다.
우와.
여러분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어디 가서 이거 비싸게 컨설팅 받는 건데 오늘 <laughs> 방송 보시면서 지금 저희 무료로 지금 컨설팅 해드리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머리카락 색이나 눈동자 색이나 어떠한 피부의 고유의 색을 갖고 크게는 따뜻한 색과 차가운 색으로 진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 퍼스널 컬러에 있어서 먼저 피부의 노란빛을 도는 그러한 피부인 경우에도 피부나 그다음 머리와 눈동자가 갈색 피부인 사람들, 반대로 쿨 톤 피부의 사람들은 되게 전체적으로 햇빛에 갔을 때 금방 빨갛게 달아올랐다가 또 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아, 제가 그러면은 약간 차가운 계열 쿨 톤이고 오늘 좀 안 계시지만 김지선 씨 같은 경우가 따뜻한 계열 웜 톤이라는 거네요.
네, 저희가 이제 진단을 해봤을 때는 오른쪽에 계신 우리 아나운서께서는 전체적으로 쿨 톤이 굉장히 잘 어울리셨고요. 그래서 평상시에 하늘색이라던가 흰색, 검정색, 청색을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리셨어요.
맞아.
그거 좋아해요.
오늘 딱 찰떡으로 입고 오신 것 같아요.
오늘 저 그러면은 좀 잘 맞춰 입은 거네요.
네.
네.
예.
그리고 왼쪽에 계신 김지선 씨께서는 되게 헤어 컬러도 굉장히 오렌지색이나 밝은 이러한 따뜻한 색의 컬러가 그 표정이 더 밝게 본인의 이미지를 부각시켜주는 그러한 컬러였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집에서 지금 전문가 선생님이 절 봐주신 건데 집에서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자가진단법이 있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자가진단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TV를 보고 계신 분들은 한번 손을 한번 얹어봐 주시겠어요? 왼쪽에 있는 오렌지색은 대표적인 웜 톤입니다. 예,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핑크색은 대표적인 쿨 톤입니다. 제가 만약에 오른쪽 손에다가 손을 올렸을 때 손이 좀 더 매끄럽고 작아 보이고 전체적으로 튀어 보이진 않지만 쿨 톤에 얹었을 땐 손이 되게 확장돼 보이고 손이 거칠어 보이고 예, 튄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아니, 손이 좀
우와.
예, 그래서
더 갑자기 손이 탄 것 같아요.
대부분이 굉장히 앞에서 봤을 때는 거칠어 보이고 그다음에 어두워 보이죠. 하지만 나에게 어울리는 컬러가 왔을 때는 이러한 느낌이 듭니다.
아.
그래서 전반적으로 모니터 상에 가서 손을 한번 대보는 방법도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화면 좀 크게 해주세요. 예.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손을 대봤을 때 따뜻한 색이 갔을 때 굉장히 노랗고 그다음에 어두워지는 피부가 있고요.
모니터 오셔서.
그다음에 쿨 톤에 핑크색이 갔을 때 좀 더 밝고 환해 보이는 그러한 컬러가 있습니다. 예.
허희원 아나운서는 뭐 같아요?
허유원 아나운서께서는 웜 톤으로 가니까
제가 지금 해보고 있는데 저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예, 웜 톤으로 갔을 때 되게 노랗게 변하고요. 쿨 톤으로 갔을 때가 훨씬 더 밝고 환해 보입니다.
아, 헉! 그런 것
아, 제가 봐도 좀
혈색이 더 좋아
같아요.
쿨 톤이.
보입니다. 예.
오.
아, 전 쿨 톤인가 봐요.
다르네, 달라. 이게 배경색에 따라서 신기할 정도로 다르게 나와.
네.
그래요. 오.
네, 그래서
이게 남자들도 해당이 돼요?
남자들도 당연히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여성들에게만 메이크업 때문에 이제 메이크업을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남성분들이 5대5로 같이 오십니다.
그러면 제 톤을 찾아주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럼 김재원 아나운서께서 나오셔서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아, 나가요?
네, 네.
아, 네네.
한번 잠시만 도와주시겠어요?
좋아요. 네네.
네.
예, 직접 한번 김재원 아나운서의 색깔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와.
아니, 근데 뭐 남자 얼굴이야 거기서 거기라 뭐 옷
아니에요.
요즘은
얼마나 중요한데요.
입는 거에 따라 달라질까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네.
네.
예, 예.
뭐, 예, 앉았습니다, 일단. 네.
자, 김재원 아나운서는 어떤 톤이 잘 어울릴까요?
엄청 민망하네, 여기 오는 거. 네.
네. 사실은 이제 김재원 아나운서께서는 미리 진단이 해 놓았습니다. 예, 그래서 대본이 웜 톤의 컬러보다는요, 쿨 톤이 되게 잘 어울렸습니다.
아.
예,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한번 왼쪽 살짝
아.
네, 이렇게.
잡아주시겠습니까? 네, 웜 톤의 컬러는 이러하셨어요.
아, 약간 안색이 갑자기 안 좋아
예.
아니, 나이가 들어 보이세요.
보이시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네, 자, 그 다음에 예, 가장 잘 어울렸던 하늘색의 컬러는 이러하셨습니다.
우와.
네.
아니, 이거는 어려 보이잖아요.
얼굴 갑자기 하얘졌어요.
네.
네.
아니, 이렇게 어머니들이 놀라실 정도로 달라 보여요?
네. 그래서
네.
오.
아니, 근데 진짜 달라 보여요.
전체적으로 예,
얼굴이 환해졌어요.
네.
나에게 어울리는 컬러라고 하는 것은 좀 더 밝아 보이고 건강해 보이고, 예,
하얘졌어요.
아.
그다음에 얼굴이 주름이 없어 보이고 이목구비가 네, 어우러져 보이는 색, 이게 건강해 보이는 색에 어울리는 색이고요.
우와.
아.
어울리지 않는 색은 이렇게 어두워 보이고
안 어울리는 색.
네.
지쳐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네, 그런 색깔이 예, 어울리지 않는 색입니다.
진짜.
그러면 전 브라운 톤보다는 블루 톤.
예. 네네.
제가 지금 옷을 제대로 입은 건가요?
잘 입으신 거고요.
아.
네.
예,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예, 쿨 톤이라고 하는 모든 컬러들이 평상시에 봤을 때도 예,
아.
아, 저기 우리 김재원 아나운서 요거 한번 해봐 주세요.
이러한 컬러들이 네네.
아니, 쿨 톤 잘 어울린다니까 요 보라색 한번 어울리는 거, 이런 색을 절대 안 입으시거든요.
네네. 네. 네.
오늘 한번 해보죠.
그런데 이거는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아, 그래요?
예, 이거 한번 볼게요.
예. 그래서 이러한 핑크색이
잘 어울리죠?
잘 어울리시는데요?
네.
예.
우와.
아, 이런 색을 민망해서 어떻게 입어요? 네.
입어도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저 안경 색깔은 어때요?
예.
네, 안경색 아주 잘 어울립니다.
역시 쿨톤으로.
네네네네.
와.
네.
이제 브라운색이나 금테를 하게 되면 죽음이고요. 예, 은색이나 전체적으로 지금 청색을 했을 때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아. 네.
네.
자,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요렇게 자신에게 맞는 색깔을 찾는 게 또 중요하군요.
그러네요.
네. 자, 또 질문이 들어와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어울리는 색깔까지 재밌게 알아봤는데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나이가 들면서 볼살은 빠지고 턱살은 남는데 이런 얼굴형도 메이크업으로 보완이 가능할까요?
네, 우리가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고 나서 어울리는 색 중에서 차분한 핑크를 이용해서요. 쿨 톤인 분들은 볼부터 시작해서 예, 콧망울 향해서 가다가 눈꼬리까지 해주시면 되겠고요. 특히 볼살이 많고 하악골이 많은 사람들은 턱부터 시작해서 예, 또다시 계속 간다고 해서 계속 얼굴이 작아지지는 않습니다.
네.
예, 그래서 눈꼬리까지, 예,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눈꼬리까지요?
예, 그래서 계속 가는 건 아니고요. 예, 눈꼬리까지 멈춰주시면
네.
아, 이게 쉐딩 말고 볼터치를요?
됩니다. 쉐딩, 그래서 따뜻한 색의 소유자는 브라운색이나 차분한 오렌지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다음에 차가운 색의 소유자는 차분한 핑크.
아.
우리가 이제 말린 장미 색깔 있죠. 예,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예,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성들의 경우는 내가 쿨 톤이어도 웜 톤 옷을 입고 싶다 하면은 색조 화장을 바꿔서 얼굴의 분위기를 바꿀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면 자신이 좋아하는 색깔을 하려면 그 톤으로 화장을 바꿔라.
네. 아, 근데 요즘은 좀 톤에 맞춰서 하는 것
야.
아, 하지만 얼굴에 맞는 톤으로 옷을 입어라.
같긴 해요. 자기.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블루톤 열심히 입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업 잘
네.
예, 고맙습니다.
들었습니다.